안녕하세요. 행복한집 대표입니다. 저희들이 있는 곳은 인덕원자이sk뷰 아파트입니다. 2600세대 되는 아파트 단지이고요. 6월 1일부터 입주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힘펠 사장님께서 나오셨고요. 힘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힘펠 공동구매를 담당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힘펠 휴젠트는요, 기본적으로 환기, 제습, 온풍, 드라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휴젠트 3 풀옵션 같은 경우는 자동 습속해도 되고 블루투스 음성 안내까지 됩니다. 저희가 이 현장에 두 대 구매하실 경우에 최대 38만원까지 할인되니까요. 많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집 1577-9302 저희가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는 상품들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많은 연락을 주세요. 저희는 행복한 집에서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고요. 직거래 방식으로 대표님들이 직접 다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파트 전체 전경이고요. 입주를 앞두신 입주민들께서는 많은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